자, 이제 GP의 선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라운드 차이나 서한 병마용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장건 선수가 이 정도 해주면 아프리카 프릭스는 순위를 위해서 조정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자, 과연 이번 이걸 또 라인을 막아내면서 전대웅 선수를 뒤쪽으로 빼놨습니다.
유영혁 또 올라가요.
유영혁.
야, 유영혁!
장건이 나가 떨어지긴 했는데 방금 전에 몸싸움에서도 임재훈 선수의 각도가 좋았기 때문에 팀 킬을 유도를 잘했죠.
이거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동수 교환이면 장건 선수와 전대웅 선수가 교환됐을 때 GP 쪽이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나머지 선수들 위주로 올라와야 되는데 노준현 선수가 김태준을 막아내면서 오고 있습니다. 유영혁은 아예 1등으로 달려고 맘먹고 있고, 노준현!
근데 미들 다 뺏겨요. 이러면 순간적으로 임재원이 이거 버텨야 되죠.
이러면 달라지죠?
일단은 몸싸움을 하기보다는 안전하게 이 구간을 통과하겠다는 임재훈 선수의 판단이었고 그게 맞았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언 솔리드였었기 때문에 또 그냥 라인 뚫고 올라가는 이런 장면들 괜찮았거든요. 임재원 선수가.
자, 많이 뭉쳐있는 상황에서 임재훈의 카트바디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유영혁 선수 1위를 아직까지 못 잡고 있어요.
와. 직구 라인 이거는 상대를 지금 카트바디 이점을 살리겠다는 거고, 중요한 건요, GP팀의 전대웅 선수가 어느샌가 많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회복.
네, 그리고 유영혁 선수도 이제 뒤 안 돌아보고 일단 1위를 목표로 달려나갈 겁니다. 팀원들 믿고 있기 때문이죠.
임재훈이 만약에 사고를 만들면 노준현과 장건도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라 GP 버텨야 되거든요.
자, 이 구간. 근데 익시드 가속이 정유민 선수가 훨씬 더 좋게 갈 거기 때문에, 자, 임재원 선수 근데 지금 감속관리 너무 좋았는데요.
일단 여기서 스탑을 할지 몸싸움을 할지를 봐야 됩니다.
스탑을 안 하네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노준현 선수 믿은 겁니다. 뒤쪽에서 올라가겠다는 브리핑인 것 같아요.
이러면 임재훈은 그대로 달려야죠. 이제 순위 현재 상황은 아프리카가 좋아요.
네.
자, 그리고 이거 전대웅 선수도 이영혁 선수 잡기 힘들거든요.
익시드 다 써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영혁 선수도 익시드 있어서 큰 상관 없었고요.
일단 2차까지 2차까지!
그럼 1, 3위 먹겠죠?
임재원 3등 유지, 스탑하려고 하는 김태준의 움직임.
노준현을 누르면서 그대로 아프리카 프릭스 4대0 셧아웃.
아, 아프리카 프릭스의 유영혁 선수가 러너로서 모든 경기에서 확실하게 달려주고 있었네요.